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가 영국 런던 웸블리 경기장에서 잉글랜드 유니폼을 입고 축구를 보게 생겼다. 팔 일 한국 시간 러시아 사마라 아레나에서 열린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팔 강전에서 잉글랜드는 스웨덴에 이 대 영으로 완승했다. 이날 경기 결과에는 전 축구선수 데이비드 베컴 사십삼과 스웨덴 대표 공격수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삼십칠 엘에이 갤럭시의 유쾌한 내기가 걸렸었다. 파리 생제르맹 피에스지 에이씨밀란에서 함께 호흡을 맞췄던 이들은 전날 인스타그램을 통해 자국의 승리를 단언하며 설전을 벌였다. 당시 이브라히모비치는 베컴을 향해 잉글랜드가 이기면 당신이 원하는 어느 곳에서든 저녁을 대접하겠다며 하지만 스웨덴이 이긴다면 이케아에서 내가 원하는 물건을 다 사줘야 한다는 제안을 건넸다. 이에 질세라 베컴은 잉글랜드가 이기면 잉글랜드 유니폼을 입고 런던 웸블리 경기장에서 피시앤칩스를 먹으며 잉글랜드 경기를 보자는 조건을 걸었다. 이후 잉글랜드의 승리가 확정되자 베컴은 누군가 웸블리 경기장으로 다시 와야 할 듯하다라는 글과 함께 여유로운 미소를 띤 자신의 모습을 게재했다. 축하한다는 글을 올리며 패배를 인정했다. 이브라히모비치 역시 각오했다. 이브라히모비치는 잉글랜드 축구의 성지 웸블리 구장에 어떤 모습으로 등장할까? 벌써 팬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다.